네, 그럼 이어서 C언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코드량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예, 구조체와 연결 리스트라는 개념이 나왔어요. 구조체와 연결 리스트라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어, 구조체하고 연결 리스트는 어, 기존에도 한번 나왔던 개념이에요. 우리가 처음 배우는 건 아니죠. 근데 이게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요거 구조체라는 것 자체가 다른 거를 가리키고 하는 거는 기출문제도 이미 있었어요. 그런데 연결 리스트라는 것 자체는 사실 몰라도 됩니다. 요것도 이제 뭐 자료구조 중에 하나인 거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딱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이제 포인터가 연결되는 부분이 많았다 라는 거고, 두 번째는 그게 하필이면 구조체였다. 네, 요런 개념이었습니다. 어, 요것도 문-, 문제가 약간 킬러 문제급이에요. 그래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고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아래에서 다시 보여드릴 겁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여기죠. 메인 부분이죠. 메인 부분. 메인 부분을 할 건데 이제 메인 부분 하나하나부터 갈 겁니다. 어, 첫 번째 중요한 거 있어요. 여기 데이터 타입이 나왔습니다. 데이터 타입, 요건 지금 구조체로 되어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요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여기 왔죠. 여기에서 요 부분은 우리가 가져가야 되겠죠. 데이터라는 형태가 구조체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체. 구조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value라는 int 형태 정수 값이 있었고요. 그리고 struct data, 그러니까 요런 데이터 형태의 구조체를 만들었는데 그 구조체를 다시 가리킬 수 있는 포인터 변수인 넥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뭘 가리킬 수 있다고요? 데이터라는 구조체 타입을 가리킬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 형태를 가리킬 수 있는 포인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조체가 있다는 거는 앞에서 봤고요. 그래서 메인 함수를 하나씩 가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 여기 헤드라는 값을 넣었어요. 자, 여기 헤드가 앞으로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헤드가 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항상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죠? 네, 포인터입니다. 이게 지금 포인터 변수죠. 요거는 메모리 주소를 가리킬 수 있는 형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값이 헤드에 할당됩니다, 아니면 이게 헤드가 됩니다 라는 거는 헤드라는 포인터 변수가 무언가를 가리킨다. 가리킨다는 건 개념이 뭐죠? 메모리 주소를 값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네, 뭐 우리 포인터는 앞에서 다 배웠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은 널, 아무것도 가리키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은 가리키는 것이 없습니다. 네, 가지고 없다라는 뜻이에요. 널을 가지고 있고요. 하나씩 가볼게요. 데이터 형태는 포인터는 선언하고 널을 넣어 아무것도 가리키지 않는다, 이렇게 갖고요. 두 번째, 이제 반복문 같은 게 나왔는데 뒤에 블록이 없죠. 이 블록이 없어요. 블록이 없는 경우에는 바로 아랫줄에 대해서만 합니다.
특히 if도 마찬가지고요. for문도 마찬가지고요. if나 for문 같은 게 나왔는데 뒤에 괄호가 없는 경우에는요, 다음 줄 한 줄에 대해서만 실행합니다. 그래서 요 한 줄에 대해서는 요렇게 이 반복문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문법입니다. 블록이 없어도 다음 줄 한 줄까지는 정상적으로 동작이 된다라는 거죠. 자, 봅시다. 헤드에 일부터 오까지 insert 함수를 호출한다는 겁니다. 지금 일부터 시작을 했죠. 임시 변수 일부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오까지네요. 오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일 되고 이 되고 삼 되고 사 되고 사 되는 순간 플러스 플러스가 될 거죠. 그래서 오가 이제 조건식으로 했을 때 true가 나오니까 오까지 들어가겠네요. 좋습니다. 오까지 들어가고 이제 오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다 넣는 거죠. 그러면 insert의 첫 번째 헤드라는 포인터를 넣고 그리고 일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제 또 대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다음 번호에 들어갔을 때는 그 헤드가 반영되어 있는, 그러니까 지금 뭔가를 했잖아요. 뭔가를 했어요. 뭔가를 했음. insert라는 걸 리턴 받았어요. 그 자체가 이미 헤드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가 들어갔을 때는 이 전 헤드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헤드는 계속 뭔가 누적된다, 뭔가 이 전에 반복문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셔야 이 문제의 흐름이 이해가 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insert head 일부터 오까지 수행하는데 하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헤드에 이가 넣을 때는 이 헤드는 뭐다? 이 전에 헤드에 일을 했던 리턴 값을 가리킨 거가 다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하나씩 반복문 차근차근 가는 거예요. 문제는 그렇게 푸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나머지 코드는 나중에 볼게요. 이거 지금 필요 없어요. 볼 필요 없습니다. 이거 먼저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먼저. 그래서 헤드를 확정시킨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좋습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자, 먼저 가보고 이제 insert라는 함수를 가볼 겁니다. insert라는 함수를 딱 들어가 보니까 와, 굉장히 복잡합니다. 복잡한 이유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때문이에요. 첫 번째, 포인터가 있어서 그렇고요. 요거 이제 리턴 값이고, 두 번째는 이 자체가 구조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천천히 우리 함수만 봤을 때, 우리 C언어 함수 배울 때 어떻게 배웠죠? 첫 번째, 이게 리턴 값이죠. 그죠? 리턴 값 형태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함수 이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까지가 첫 번째 파라미터고 여기까지가 두 번째 파라미터네요. 그러면 이 헤드라는 거는 우리가 뒤에서 이제 왔다는 거니까 뒤에서 첫 번째 거 왔죠? 요렇게가 첫 번째가 왔을 겁니다. 우리 지금 값은 뭐예요? 첫 번째 건 널이었습니다. 널이 처음에는 오겠네요. 맨 처음에만 오는 거죠. 두 번째 int value에는 지금 for문으로 들어왔으니까 일이 들어오겠네요. 이게 또 다음에 이가 들어오고 삼이 들어오고 사가 들어오고 오가 들어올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셨어야 되고요. 자, 여기서 요거 이름이고 요거는 리턴 값이고, 그쵸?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가는 겁니다. 첫 번째, i가 일이 왔을 때는 insert head 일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를 먼저 보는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질까? 천천히 가볼게요. new node라는 변수를 선언했어요. 어디서 선언했나요? 여기서 선언을 했네요. 요거는 지금 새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 생긴, 바깥에서도 주어진 게 아니죠. 새로 생긴 변수이죠. 빈 공간에서 이제 malloc, 이제 memory allocation이라고 해서 우리가 동적 할당이라는 거에 쓰이는데 우리가 배우진 않았는데 어 제가 아마 수업 시간에는 살짝 언급했을 겁니다. 이거 사실 알 필요 없어요. 우리가 C 언어 개발자가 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메모리 공간을 할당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끝납니다. 네. 데이터 형태의 메모리 공간은 빈 공간을 그냥 잡아다가 끌어주는 거예요. 자, 무슨 뜻이냐? 자, 이거는 모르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제 나왔으니까 설명을 드리자면 하고 size of라는 원래 뒤에, 뒤에 바로 이제 메모리 크기를 쓰면 되는데 정확하게 이제 이 사이즈를 재야 되기 때문에 size of를 쓴 겁니다. 데이터 형태의 원룸 메모리 공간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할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뭔가 빈 공간의 메모리를 뒤에다가 할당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메모리 공간을 할당한다면 뭐가 되죠? 뭐 메모리 공간 이렇게 원룸 잡았을 거 아니에요. 원룸 잡았는데 데이터 형태의 어 구조체 크기만큼을 잡았는데 여기 시작 주소가 있겠죠. 그렇죠? 포인터는 여기를 가리킬 겁니다. 그러니까 저게 변수는 없어도 변수는 없어도 어떤 뭔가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어떤 특정 공간을 가리키는 거는 맞아요. 이게 뭘로 가리킬 거다? new node라는 거를 가리킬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구조체를 배울 때 구조체 안에서 뭔가 value라는 게 있어요. 이 value를 이 구조체의 변수를 어 뭐 구조체니까 뭐 struct 이렇게 이렇게 str 이렇게 제가 할게요. 아니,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구조체니까 이렇게 v라는 변수가 있고 그냥 한글로 구조체라고 할까요? 구조체, 그냥 구조라고 할게요. 구조예요. 구조라고 했을 때 여기에 v가 있을 때는 어떻게 접근했죠? 구조 점 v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내 자신을 접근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 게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죠? 포인터 변수를 선언을 하고요. 얘가 뭔가를 가리킬 때는 얘가 가리키는 것에 대한 변수에 접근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포인터 변수명, 포인터 변수는 p라고 할게요. p 이렇게 접근했어야 됐죠. 그렇죠? 내 게 아니죠. 내가 가리키는 거의 변수명을 이렇게 가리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포인터와 구조체를 맨날 헷갈리는 이유는 이 개념이 잘 안 잡혀서 그렇습니다. 지금 memory allocation이라는 변, 이런 함수로 어떤 특정 가상의 메모리 공간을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지금 우리가 변수에다 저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얘 보고 가리키라고 한 거예요. 빈 공간을 할당을 한 겁니다. 그럴 때 여기에 시작 주소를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감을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얘는 뭔가를 가리키고 있는 거지 절대로 자기 스스로 저장한 게 아니다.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설명한 거 아닌가 싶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메모리 주소를 어딘가를 빈 공간을 가리키고 있어요. 하지만 그 메모리 주소는 확실하게 가리키고 있는 건 맞습니다. 가리킨다는 말 헷갈리시면 안 되죠. 가리킨다는 거는 결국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다. 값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값을. 근데 그 값이 메모리 주소인 거죠. 좋습니다. 그리고 if new node가 거짓, 이거 빈 공간이 아닌 경우는요. 빈 공간이 아닌 경우에는 return 이제 head를 해라. 근데 지금 이 빈 공간이 아니죠. 빈 공간이 아니니까 빈 공간이 아니고 이게 지금 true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게 false가 되니까 이게 무시되겠네요. false면 이 부분 실행하지 않잖아요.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무시하고 이 부분을 이제 해석하면 됩니다. 이 부분. 자, new node가 가리키고 있는 애의 value에 value를 넣으라는 거예요. 자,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new node가 가리키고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지금 우리가 이 공간이 어딘지 모르는데 임의의 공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다가 v라는 이 이제 value죠, value. value라는 곳에다가 지금 들어온 이 일이라는 value를 넣으라는 거예요. 넣었어요. 넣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어딘가에 가리키는 공간 안에 next도 있을 거라고요. next라는 어, 포인터 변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여기에다가 최초에 가지고 온 헤드를 가리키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 빈 공간을 가지고 왔는데 얘 보고 여기를 가리키라고 한 겁니다. 가리키라고 하고, 자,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new node를 return 했어요. 자, return 했어요. return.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return 했죠. 이 얘기는 return 된다는 거예요. 이 헤드에 지금 반복문 일 번 했어요. 일 번. 일 번 반복문을 돌았을 때 이미 new node라는 애를 return 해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헤드라는 애가 뭔가를 가리키게 되어 버린다고요. 어떤 거를? 지금 우리가 요 공간을 가리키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인지는 요 아래 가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좋아요. 가리켰다라는 것까지만 이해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메모리 공간에 일과 null을 가리키는 곳이 존재한 상태에서 그거를 return 해버렸어요. 그리고 그 메모리 주소를 다시 헤드가 가리켜라 라고 했죠. 자, 문제는 뭐예요? insert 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insert 이. 그러면 다시 insert 이가 오는데 insert 이가 올 때 이미 이거는 새로운 헤드가 된 상태로 온다는 겁니다. 가리키고 new node라는 애를 아까 가리키고 있는 그 영역 자체가 헤드가 돼서 다시 새로운 여기를 가리키게 된 것에 insert를 다시 넣으라는 거예요. 가리키고 있는 게 다시 헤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헤드가 된다는 것은 헤드가 가리킨다는 것이다. 헤드는 포인터 변수임을 잊지 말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제 시각화를 제가 지금 말로 하면 설명하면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어려울 겁니다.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null이라는 공간이 처음에 할당되어 있었어요. 어디에 할당되어 있었죠? 헤드라는 데 할당되어 있었어요. 아, 이 문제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변수명을 똑같이 써버리니까 이게 진짜 머리 아픈 거예요. 자, 헤드라는 데가 있었어요. 이거는 지금 처음이에요. 처음. 최초. 최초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 최초일 때 null을 가리켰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새로운 곳에 memory allocation이라고 해서 그냥 어딘가에서 그냥 가져온 거예요. 띡 가져왔죠. 근데 이거를 데이터 형태의 구조체라고 했고 얘를 가리킬 거야 라고 해서 아까 new node라는 머시기를 썼잖아요. 신, 새로운 변수명을 썼잖아요. 그리고 얘 보고는 야, 너가 가리키는 데 있잖아. 얘 가리키는 데다가 v에다가는 일을 넣어. 그리고 이 next에다가는 원래 헤드가 가리키고 있는 거를 가리켜라 라고 한 거죠. 그게 이거예요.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 원래 처음에 가리키고 있던 게 뭐였어요? 헤드였다면서요. 이 주소는 null이었죠. null. null을 가리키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 안에 있는 next라는 변수는 어디 가리키고 있죠? 예, 처음에 null을 가리키고 있는 주소를 가 지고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요거에 대한 value는 이렇게 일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뭔 뜻이냐? value가 요 임의의 공간, 제가 자꾸 임의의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운영체제가 뭐 어떤 데이, 어떤 메모리 주소를 할당할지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이 메모리 공간, 아까 memory allocation이라고 한 가지고 온 공간이라는 부분은 value가 일을 가지고 있고요. 이 next가 이 next라는 곳이 어디다? null이라는 것을 지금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겠구나 라는 것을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한 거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딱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네. 이 메모리 주소 공간에 이 메모리 주소의 시작점은 여기이고요. 이거에 대한 value라는 변수는 일이 있고 여기에 있는 next라는 변수는 지금 null이라는 거를 메모리 주소로 가지고 있구나라는 거죠. 사실 null은 아무것도 가리, 가리키고 있지 않다는 뜻이니까. 네, 근데 나중에 이걸 계속 물고 물릴 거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next는 지금 null을 가리키고 있는 형태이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되겠어요. 그걸 제가 이렇게 시각화한 거예요. 네, 요걸 딱 보시는 순간 그렇게 떠올리셔야 됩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문제는 뭐죠? 이 자체를 아까 return 했잖아요. return 어디다가 했죠? 헤드에다 했잖아요. 그럼 이제 그 insert 함수를 밖으로 빠져나온 상태에서는 이제 헤드라는 곳은 얘를 가리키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죠? 왜냐? 헤드는 포인터 변수잖아요. 어, 포인터 변수니까 얘를 가리킬 수 있잖아요. 얘 시작점을 가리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개념이다라는 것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insert 이제 이해할 거예요. 지금 for문을 돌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반복문을 돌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반복문 i가 이가 들어온 상태죠. i가 지금 어디였죠? 여기로 들어오네요. 여기가 이가 된 거고 이 헤드는 아까 i가 일인 상태에서의 헤드가 들어오는 겁니다. 좋아요. 이, 이 지금 이 헤드는 뭐죠? 이 전체죠.
이게 전체다라고 하면 진짜 전체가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큰일 납니다. 여기 메모리 주소인 거예요. 제가 이 전체다라고 하니까 진짜 이 전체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아, 큰일 납니다. 헤드는 데이터 형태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오는 게 정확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좋아요. 자, insert 일을 해봅시다. 다시 메모리 공간을 어디선가 가져왔어요. 어디선가 그냥 공기 잡듯이 그냥 손으로 딱 잡아왔어요. 그리고 와서 요거를 new node 보고 가리키라네요. new node 보고 가리키라고 하네요. 이렇게 됐죠. 그죠? 여기 메모리 주소를 뭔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좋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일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야, 이 임의의 공간 있잖아. 이 허공을 내가 딱 가지고 왔어. 그리고 여기다가는 value라는 변수는 왜냐면 데이터 형태니까 데이터는 구조체 형태로 가지고 왔으니까 value라는 형태는 이를 넣을 거고 여기다가는 또 넥스트가 있을 거잖아. 그죠? 여기다가는 뭐를 가리킨다고? 아까 우리가 데이터 여기 파라미터로 들어온 헤드라는 애를 가리켜라고 한 겁니다. 가리키면 어떻게 돼요? 이 주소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주소를 가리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 했죠? value라는 애는 이를 가지고 있고 넥스트라는 이거의 변수는 요거를 가리키고 있다. 요거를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가리킨다는 거는 진짜 이렇게 손가락 가리키는 거예요? 아니에요. 메모리 주소를 값으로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메모리 주소가 뭐 영엑스 영영이라고 하면은 영엑스 영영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 메모리 주소를 보이진 않지만 개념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또 문제가 뭐예요? 이게 또 new, new node로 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또 아, 리턴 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리턴 한다는 거는 다시 위로 돌아가 보면, 자, 돌아가 보면 리턴을 받았으니까 지금 이인 상태에서 리턴을 받았으니까 이걸 또 헤드라는 포인터가 가리키게 되겠구나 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가리키게 되고 다시 가리키게 되고 얘라는 애를 다시 헤드라는 변수가 가리키, 이거는 지금 메인 함수에서요. insert 바깥에 나온 거죠. 그죠? 아, 가리키게 되고 다시 이 전체가 얘를 가리키고 있는 이 전체 부분이 insert, insert, head 삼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얘가 다시 삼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 헤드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쵸? 이해하셨죠? 그래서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다고 한다면 넘어가 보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왜냐? 이렇게 추가됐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한다? 그냥 허공에 이미 그냥 메모리 주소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 주소를 가리키라고, 이 주소가 이제 여기를 가리 여기 여기다가 value에다가 삼 넣고 여기다가 넥스트를 넣고 이 넥스트는 어디 가리켜라? 얘를 가리켜라 또 할 겁니다. 이걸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패턴이 보이시나요? 그죠? 계속 패턴이 보여야 돼요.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되죠? 얘는 insert 바깥으로 또 new node return 되겠죠. 리턴. 어디로 리턴 돼? 헤드로 리턴. 그러면 얘는 또 헤드는 얘를 가리키게 되고 얘는 또 다시 insert 머시기 사 번으로 될 거잖아요. 여기로 또 들어가겠죠. 이렇게 쭉쭉쭉쭉 가다 보면은 어떻게 된다?
짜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저 반복문이 다 됐을 때는 이 데이터라는 구조체, 이제 구조체의 크기만큼의 이제 노드들의 메모리 주소들은 다 여기를 가리키고 여기를 가리키고 여기를 가리키고 여기를 가리키고, 얘는 뭐죠? 이 가리킨다는 거는 각각의 next라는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다는 뜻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형태로 된 상태에서 이제 다음 줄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